안녕하세요. 하나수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은 하반기 오비씨 이사야 여섯 번째 강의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사 장부터 오십육, 오십오 장, 딱 두 장이죠. 본문으로 해서 회복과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초대라는 주제로 강의하겠습니다. 이에 관해 크게 세 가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미래이고요. 둘째는 초대이고, 셋째는 이 미래로의 초대에 놓여있는 길목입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죠. 먼저 미래부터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사 장 일 절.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기서 이사야는 하나의 비유를 듭니다. 그 비유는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입니다. 즉 불임 상태에 있는 여인이죠. 애를 못 낳는 상태의 여인이죠. 그런데 이 여인에게 많은 아이들이 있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사야서 오십사 장 육 절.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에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기서 이사야는 또 하나의 비유를 듭니다. 그 비유는 남편에게 버림을 당한 아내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버림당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오십사 장 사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여기서 이사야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하며 놀라지 말라고 하면서 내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고 합니다. 여기서 수치는 어떤 수치를 말할까요? 부끄러움은 어떤 부끄러움을 말할까요? 당시 고대 족장사회에서 남편에게 버림당하는 것은 그 여인에게 몹시 수치스러운 일이었고 매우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이것을 수치와 부끄러움으로 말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는 말은 남편에 의해 그 사랑을 되찾은 여인이 될 것이다 라는 의미고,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도 남편에 의해 그 사랑을 되찾은, 되찾은 여인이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오십사 장 구 절 말씀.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여기서 이사야는 또다시 하나의 비유를 듭니다. 비유를 지금 세 가지 드는 거 보이시죠? 또 하나의 비유를 드는데요. 그것은 노아의 홍수입니다. 노아의 홍수는, 홍수는 땅 위에 범람한 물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하나님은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는 노아의 언약을 언급하면서 내가 노아에게 너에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 맹세하였다고 하십니다. 지금이 노아의 홍수와 같이 심판을 당해 포로살이를 하고 있지만 그 포로살이로 끝나는 것이 아니며 홍수와 같은 포로살이 이후의 시간들이 어떤 식으로든 전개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렇게 오십사 장에서는 불임의 여인, 버림받은 여인, 그리고 노아의 홍수를 통한 한 가지를 보여주는데요. 불임의 여인에게도 미래가 있을 것이고 버림받은 여인에게도 미래가 있을 것이며 홍수로 쓸려 나간 너희에게도 미래가 있을 것이라고 하는 거죠. 이게 오십사 장 전체에서 그려지는 핵심 이미지입니다. 그것은 미래입니다. 이제 두 번째 부분, 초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는 미래만을 그려주고 있지 않습니다. 이사야서에서 유명한 장이 육 장도 있고, 이사야 소명장이죠. 소명장. 누가 우리를 위해 갈고 저를 보내주셔서 육 장 되게 유명하죠. 육 장도 있고 오십삼 장 여호와의 종의 노래 저번 주에 했죠. 오십삼 장도 있지만 또한 오십오 장도 아주 유명한 장에 속합니다. 많은 설교에서 인용되고요. 기독교 백화점에 가서 뭐 선물로 구매하는 액자들 문구에도 많이 쓰이는 구절이 이 이사야 오십오 장에 나오죠. 이렇게 유명한 장의 첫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여기서 하나님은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을 부르십니다. 왜 목마른 자들을 부르실까요? 물로 나오라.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사막으로 나아오라도 아니고 불로 나아오라도 아닙니다. 물로 나아오라. 목마른 자들인 것을 아시고 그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물로 나아오라고 초대하시는 것이죠. 또한 돈 없는 자를 부르십니다. 왜? 오라. 바로 이것 때문이죠. 돈이 꼭 천만 원 있어야 하는 것 아니고 돈이 십만 원만 있어도 올 수 있다는 거죠. 오라. 그렇게 충분히 살 만큼의 돈이 없는 자, 그렇게 돈이 부족한 자도 오라 초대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하십니다. 이것을 이해하려면 이 배경을 잠깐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당시 바벨론에서 빵과 포도주와 젖은 아주 비싼 물건들이었습니다. 바벨론에서 이런 물품들을 너무 비싼 가격에 팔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경제적인 성공을 위해 엄청나게 분투했지만 그럼에도 얻은 것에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십만 원짜리를 사고 싶어도 내가 가진 돈이 만 원이기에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돌아서야 하는 일들이 부지기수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파는 소비재들은 그 그림의 떡인 경우가 많았는데 이로 인해 목마르고 배고픈 자들을 부르고 있는 겁니다. 오라. 그런데 여기서 우선적인 동사가 사라가 아니라 오라입니다. 와서 사는 것이지 오지 않고는 살 수 없기 때문이죠. 음식점에 와서 음식을 먹는 것이지 음식점에 오지도 않고 음식을 먹을 수 없는 것처럼 와서 사는 겁니다. 즉 하나님은 목마른 자들과 돈이 부족한 자들을 초대하십니다. 이게 오십오 장 전체에서 그려지는 핵심 이미지입니다. 그것은 초대입니다. 이사야는 미래가 이렇다고 그려주고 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미래로의 초대를 하고 있다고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하나님의 미래에 모두가 초대받는 것인가? 그냥 아무나 초대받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이 하나님의 미래에 초대받는 길목에 세 가지가 놓여 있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이 길목에 무엇이 놓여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이사야서 오십사 장 칠 절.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여기서 이사야는 하나님이 너를 버렸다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포로살이 중인 이스라엘을 실로 버려뒀다라는 사실을 속, 속이지도 않고 감추지도 않고요. 직접적이고 명시적으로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이들의 과거인가요? 현재인가요? 미래인가요? 이거 현재죠. 포로살이하고 있는 현재에 들려지는 말씀. 하나님이 이들을 버렸고 그렇게 이들은 하나님에게 버림당한 현재에 놓여 있다 이 말이죠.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미래에 초대받을 수 있겠는가? 내가 너를 영원히 버린 것이 아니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영원히 버린 것이 아니라 잠시 버렸기 때문입니다. 버림당한 현재는 영원한 현재가 아니라 잠시의 현재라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미래로 초대받는 길목에 놓여 있습니다. 버림당한 현재가 영원인가 잠시인가? 이 현재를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하나님의 미래로 초대받을 수도 있고 초대받지 못할 수도 있다. 오십사 장 팔 절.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여기서 이사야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얼굴을 너에게서 가렸다 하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이게 충격적인 건데 하여튼 분명하게 그냥 말해요. 직접적으로 말합니다. 그렇다. 얼굴을 가렸, 가리셨다. 하나님의 얼굴을 너에게서 가리셨다는 것은 너를 돌보시지 않으신다는 말이죠. 돌보는 대상에게 얼굴을 돌리거나 가려서는 돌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얼굴을 보이는 것은 돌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얼굴 한번 안 보이면서 누군가를 돌본다는 건 어불, 어불성설이죠. 말이 안 맞는 말이에요. 누군가를 돌본다는 건 얼굴을 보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얼굴을 가리셨다는 겁니다. 얼굴을 보여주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렇게 돌보지 않고 놔두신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 현재에 놓여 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미래에 초대받을 수 있는가? 내 얼굴을 내게서 영원히 가린 것이 아니라, 이게 대단히 중요한데요, 잠시 가렸기 때문입니다. 내 얼굴을 영원히 보지 않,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잠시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얼굴을 보지 못하는 현재가 영원한 현재가 아니라 잠시의 현재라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미래로 초대받는 길목에 놓여 있습니다. 얼굴을 가리는 현재가 영원인가 잠시인가? 이 현재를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하나님의 미래로 초대받을 수도 있고 초대받지 못할 수도 있다. 이에 관해 고린도 후서는 이렇게 말씀하죠. 사 장 십팔 절 고린도 후서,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여기서 보이는 것의 핵심 특징이 나옵니다. 그것은 잠깐이다. 바로 이게 하나님의 미래로 초대받는 길목에 놓여 있습니다. 보이는 현재를 잠깐으로 보느냐, 영원으로 보느냐, 영속적인 것으로 보느냐. 즉 현재를 보는 관점이에요. 둘째, 이사야서 오십오 장 삼 절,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여기서 하나님은 내게로 나와 들으라고 초대하십니다. 그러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고 하십니다. 너희의 영혼이 사는 길은 내게로 나와 듣는 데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내게로 나온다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이 내게로 나온다는 건 뭘 의미해요? 관계를 맺는 대상이 나라는 거죠. 너에게로 나아간다는 건 뭘 의미하나요? 관계를 맺는 대상이 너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초대에는 양면성이 담겨 있어요. 나에게로 나올 수도 있고 너에게로 나아갈 수도 있는 겁니다. 나에게로 나와 들을 수도 있고 너에게로 나아가 들을 수도 있는 겁니다. 나와 관계를 맺을 수도 있고 너와 관계를 맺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에게로 나와 들으라고 초대하시는 거죠. 그렇게 나와 관계를 맺자고 초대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미래로 초대받는 길목에 놓여 있는 거죠. 그 포로살이 속에서도 누구와 관계를 맺을 것인가? 관계 맺는 대상이 도대체 누구일 것인가? 오십오 장 칠 절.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여기서 이사야는 악인은 그의 길을 버리라고 합니다. 또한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라고 합니다. 이것은 악인이 그의 길에 갇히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불의한 자가 그의 생각에 갇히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너 자신에게 갇혀서 그것이 악인지도 모른 채 살다가 그 악 속에서 죽지 말라는 거죠. 그렇게 너 자신에게 갇혀서 그것이 불의인지도 모른 채 살다가 그 불의 속에서 죽지 말라는 거죠. 이렇게 버리라는 건 악을 떠나라는 적극적인 명령 속에 악에 갇히지 말라는 소극적인 명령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버리라는 건 불의를 떨치라는 적극적인 명령 속에 불의에 갇히지 말라는 소극적인 명령도 들어있는 겁니다. 사람은 근본적으로 악하고 불의합니다. 이것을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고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인간 이해입니다. 이걸 구체적으로 말하면 악을 되풀이하고 불의를 되풀이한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이 되풀이에서 그치지 않고 그 되풀이 속에 자기를 가둬버립니다. 그렇게 자기 밖의 존재로부터 자기 자신을 소외시켜버리는 것, 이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이사야는 이런 자를 악인이요 불의한 자라고 합니다. 자기를 하나님으로부터 소외시켜버리고 자기 자신 안에 갇힌 존재. 그런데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초대하는 거죠. 너 자신을 하나님과 관계 맺게 하라. 그렇게 열어라. 는 거예요. 아무리 너가 악했다 할지라도, 아무리 너가 불의했다 할지라도 너 자신을 열어라. 하나님이 너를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 그걸 의심하지 말고 너 자신을 열어라. 무조건 열어라 이 말이에요. 악이라는 게, 이 불의라는 게 자기 자신한테 가두는 힘이거든요.
너 자신을 하나님과 관계 맺게 하라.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너그럽게 너를 받아주시고, 너가 정말 이걸 기대하지 않았을 텐데 근데 너를 받아주시고 너를 용서하실 거야. 너 이거 기대하지 않았을 텐데 너 같은 사람을 받아줄까? 너 같은 사람을 용서해줄까? 너 이거 기대하지 않았을 텐데 이걸 하신다는 거예요. 너그럽게 너를 받아주시고 너를 용서하실 거다. 이로 인해 너는 너 자신 안에 갇히지 않고 자기 소외에 머물지 않게 될 것이며 종국에는 하나님의 미래로 초대받게 된다는 말이죠. 너 때문이 아니라 너를 받아주는 하나님의 너그러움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의 미래로 초대받는 길목에 놓여 있는 거예요. 그 악과 불의 속에서도 누구와 관계를 맺을 것인가? 즉 관계를 맺는 대상입니다. 셋째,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서 하나님은 두 가지 생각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생각이고요. 또 하나는 너희의 생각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두 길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길이고요. 또 하나는 너희의 길입니다. 오십오 장 구 절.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여기서도 하나님은 두 가지 생각 말씀하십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생각이고 또 하나는 너희의 생각입니다. 또한 역시 하나님은 두 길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길이고 또 하나는 너희의 길입니다. 이 두 구절을 통해서 팔 절, 구 절 이 두 구절을 통한 말씀을 종합해보면 생각과 길이 평행을 이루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연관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생각은 길을 걷게 하고 길은 생각을 보여준다는 거죠. 하나님의 생각은 하나님의 길을 걷게 하고 하나님의 길은 하나님의 생각을 보여준다는 것이며 너희의 생각은 너희의 길을 걷게 하고 너희의 길은 너희의 생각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과 너희의 생각은 이게 일치했으면 좋았을 텐데 일치하지 않고 다르다고 하시며, 그래서 하나님의 길이 너희의 길과 일치하지 않고 다르다고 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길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생각을 따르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생각을 따르는 게 하나님의 길을 가는 핵심적인 근거가 됩니다.
반대로 너희의 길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의 생각을 따르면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미래로 초대받는 길목에 놓여 있는 겁니다. 그것은 너희 생각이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고 나를 버렸다고 너희의 생각이 이렇게 해서 그 생각을 따라 우리를 버리신 하나님이라는 길을 걸어 하나님께 등을 돌려버릴 수도 있고, 이런 너희 생각에 너희들이 저항해서 너희 생각과 다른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 하나님이 잠시 우리를 버렸을 뿐이지 아주 버리신 것은 아니다라고 믿고 그 생각에 따른 길을 걸을 수도 있다는, 너희의 생각에 갇혀버려서 다른 어떤 생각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고, 너희의 생각이 그렇다라고 자꾸 그래도 너희의 생각과는 다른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일 수도 있으니, 이렇게 어떤 생각을 따를 것인가에 따라 어떤 길로 들어설 것인가가 달렸다는 생각에 따른 길, 생각에 따른 여정입니다. 엄청 중요하죠, 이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포로살이를 하고 있어요. 완전히 버려진 거예요. 근데 이게 잠시라고 누가 생각할 수 있겠어요? 이게 영속적이고 정말 끝까지 이럴 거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 생각에 저항하는 게 대단히 어렵지 않겠습니까? 이 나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이라고 그냥 믿어버리고 그렇게 살아버리는 게 훨씬 훨씬 자연스러운 모습 아니겠어요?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 생각에 그 길이 달려있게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또 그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길을 가는 것, 이게 하나님의 미래로 초대받는 길목에 놓여 있는 거다, 이 말이죠. 강의를 정리하겠습니다. 이사야는 미래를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미래를 그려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 이게 미래야 이러고 그린 다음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미래를 그려주고 하나님께서 그 미래로 초대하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초대하고 있다. 오라! 초대하고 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미래로 초대받는 길목에는 세 가지가 놓여 있다는 걸 보여줘요. 네. 첫째, 현재를 보는 관점. 영원이냐, 잠시냐. 둘째, 관계를 맺는 대상. 나냐, 나 아닌 다른 무엇이냐. 셋째, 생각에 따른 여정. 너의 생각이냐, 나의 생각이냐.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는 하반기 이사야 일곱 번째 시간 오십육 장부터 오십구 장까지 이방인과 시온을 향한 구원의 은혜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